안녕하십니까, 애국국민 여러분! 늦어도 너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야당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맞서 장외투쟁을 하는 것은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낙연 같은 개쓰레기들을 사회 곳곳에 다 앉혀놓고 나라를 분쇄기에 갈아 마시듯 다 망치고 있는데 이제 헌법재판관 2명 임명 반대한다고 나왔습니다. 나라가 이렇게 어지럽고 괴로운데 너무나도 늦고 늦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궁금합니다. 황교안 대행은 왜 박헌철 헌재소장 임명, 후보 임명, 후임 임명 안 했습니까? 도대체 뭐가 무서워서, 도대체 무슨 눈치를 보느냐 후임 임명을 하지 않고 이제 와서 헌법재판관 임명 반대한다고 합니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종북 좌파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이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서 마구잡이로 국정을 운영하고 헌법재판관을 다 임명하는데 설령 세모라 해도 임명했어야 됐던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헌법 수호를 위하여, 대한민국 법치를 위하여 임명할 때 임명하지 않고 엉터리 파면을 당해서 정권을 다 뺏기고 나서 이제야 와서 정권을 되찾아야 한다고, 이러한 모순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정권을 탈취당하고 종북 좌파 정권이 급속하게 실정을 하자 반문재인 정서가 생기니까 이제 반문연대로 투쟁을 한다? 우습지 않습니까? 정권 단찰을 도와주고 정권을 되찾아야 한다는 이런 모순된 행동을 할 게 아니라 근본부터 바로 잡아야 됩니다. 맞습니까? 이승만 대통령께서 52년 4월 28일 진해에 이순신 장군 동상을 세우고 진해에 건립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68년 4월 27일 51년 전 바로 오늘 저기에 이순신 동상을 세웠습니다. 항몽 정쟁에 맞서서 모든 나라가 다 무릎을 꿇고 패배했을 때 끝까지 맞서서 싸우던 것이 바로 고려의 삼별초입니다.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여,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원하는 자들이여, 대한애국당으로 모여라!
우리 대한애국당만이 이 시대의 진정한 독립군이요, 학문정쟁의 삼별초요, 임진왜란 이순신 장군의 의병들이다! 다시 앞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저걸 가니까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고 자유 대한민국 구출하자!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